안녕하세요. 중국고전문학사 이번 주 목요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지난번에 예고 드렸던 대로 먼저 교과서를 위주로 동한부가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초사하고 한부에 대해서 미처 우리 교과서에서 다 다루지 못한 부분을 제가 이제 특히 이제 미국의 한 학자의 최근 발표 내용으로부터 제가 요점을 발췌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초사하고 한부에 대한 지식이 이렇게 이제 약간 다른 내용을 배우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셔야 되는지, 바로 실질적으로는 우리 이번 수업에서 시험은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한부 교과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한부 작가로는 제일 유명한 사람이 반고하고 그리고 장형, 이렇게 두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반고하고 장형 이 두 사람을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반고 같은 경우에는 사마천의 사기를 잇는 아주 중요한 중국의 역사서입니다. 이것을 저술할 수 있었다는 것은 반고가 얼마나 유학적인, 그러니까 유가적인 지식이 뛰어난 당대 최고의 학자였던가 하는 것을 반증한다고 하겠습니다. 사실 반고는 아버지 반표로부터 역사가로서의 중요한 자질을 다 물려받았습니다. 반고 같은 경우에는 형제 그리고 남매 중에서도 중요한 인물이 나오는데 나중에 여기에 대해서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반고의 대표작은 양도부인데요. 양도부는 두 개의 도읍을 읊은 부라는 뜻으로 그 두 개의 도읍은 서도부하고 동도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서한에서 동한으로 넘어가는 역사적 배경이 많이는 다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잠시 뒤에 여기에 대해서 소개하기로 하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광무제가 이제 동한을 세우게 됩니다. 서한 같은 경우에는 오랑캐의 침략으로 멸망을 하고, 그래서 장안에서 수도를 낙양으로 옮기게 되는데, 이 서쪽에 있던 도읍을 동쪽으로 옮겼다라고 해서 전조를 서한이라 하고 뒤에 한나라를 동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었던 한나라라고 해서 전한이라고도 하고 뒤 한나라라고 해서 후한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반고 같은 경우에는 이 서도부하고 동도부 두 개의 부를 써서 유명해졌는데, 이 두 개의 부는 상림부의 구성을 본따서 대화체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몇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서쪽 도읍이 얼마나 좋고 괜찮은지 얘기를 하면은 다른 사람이 아니다, 동쪽 도읍이 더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특히 이것은 촉도부의 수법을 많이 모방했다고 합니다. 의식적으로 지금 이렇게 길게 도읍에 대해서 묘사를 하다가 보면 말이 주저리 주저리 굉장히 늘어지거든요. 그것을 잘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대구를 많이 써서 정제되고 세련된 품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고 같은 경우에는 그 외로도 유통부, 답빈이 등을 쓰는데요. 유통부 같은 경우에는 이소를 모방한 작품이고, 답빈이 같은 경우에는 동방삭의 답객란, 양웅의 해조, 이거는 여러분 배우셨죠? 이런 작품들을 모방해서 쓴 작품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부작가 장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유명한 동한의 대표적인 작가입니다. 장형 같은 경우에는 이경부를 썼습니다. 이게 앞서 소개를 드렸던 양도부하고 사실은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양도부였는데 여기서는 이경, 그래서 양도 두 개가 글자만 이경 이렇게 바뀌었지 뜻은 똑같습니다. 서경부, 그래서 장안을 노래했고요. 동경부, 동쪽의 수도, 그러니까 동쪽 한나라의 수도 해서 낙양을 노래한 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서 이야기하기로 이 이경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작품 형식을 본떠 가지고 멋진 표현을 늘어놓는 수법을 원용했다. 이게 이제 이 교과서에서 주로 이제 중국 대부에 대한 특징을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경부에서 내용 중에서 장사꾼들과 백희의 모습을 자세히 묘사한 이런 부분이 괜찮은 장면이다. 그리고 풍경 묘사가 다른 부하고는 다르게 의외로 청려하기 때문에 문학성이 꽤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장형은 이렇게 이경부 외로도 초사체로는 사연부, 온천부, 관무부 등을 쓰고요. 산문으로 된 부로는 귀전부, 총누부, 총부, 우렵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전부를 씁니다. 특히 우리는 장형의 다른 작품 중에서 사연부, 귀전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귀전부 같은 경우에는 개성적이고 청신한 짧은 편폭의 글로 저희 교과서의 작자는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는데, 특히 이제 이런 면을 들어서 부의 새로운 경지를 연 작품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김학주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야 되겠는데요. 교과서에서 그 부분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귀전부를 읽어보자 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도읍에 논인 지 오래되건만 시국을 바로잡을 훌륭한 계략이 없다. 그리고 냇물가에서 물고기 탐나면 물러가 그물짤했는데 태평성대는 기약할 수도 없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쭉 읽어보시면은 이런 내용들이 어부를 따라 함께 즐기기나 할까, 속세의 먼지 떠나 멀리 가 세상 일과는 영영 이별하련다 해서 속세를 떠나서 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서 네, 속세를 떠나가지고 네, 세상 일과는 영영 이별하고 그래서 벼슬 생활에서 떠나가지고 귀전이라는 제목에서도 드러나듯이 밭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노래한 것입니다. 나중에 여러분 위진남북조 시기 가면 귀거래사, 도연명 도잠의 귀거래사가 정말 유명하죠. 그 모티브를 제공한 작품 중에 하나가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우리 교과서에서도 귀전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 전체적으로 이 작품의 언어 선택 같은 것들이 굉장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시하고 많이 비슷하죠. 한부 같은 경우에는 설명체로 굉장히 줄줄 어떤 한 사물이나 아니면은 현상에 대해서 길게 쭉쭉 늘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담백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면서 수사를 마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청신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노자의 이런 교훈을 상기시키면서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초가로, 자기의 초가로 돌아가가지고 어떤 옛날 성인들의 교훈을 새기면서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끝맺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한부 작가 중에 가장 유명한 반고와 장형의 부작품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 외에도 제법 유명한 부작가들이 있었는데요. 채옹, 조일, 그리고 예형 이렇게 세 사람을 언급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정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 보면은 부를 세 종류로 나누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반고나 장형이 양도부나 이경부에서 쓴 그런 대부 형태, 길이가 길고 대자이죠. 길이가 길고 수사에 치중하고 아주 길게 쓴 부, 대부입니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귀전부에서 유래한 짧은 편폭, 그러니까 짧은 길이의 자기의 감정을 노래한 서정부, 이게 이제 동한 말엽부터 유행을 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사회의 모순을 드러낸 작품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채옹의 수랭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교과서에서 무너진 사회 질서 그리고 빈부의 격차를 드러낸 아주 뛰어난 부작품이다라고 좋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일의 자세질사부라고 했는데, 이거 여러분 제목 뜻에서 제목을 한번 풀이를 해보면은 어떤 뜻인가 하면 자자는 풍자 찌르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세상의 질사, 병질과 사악한 면, 간사한 면 이런 것들을 풍자를 해서 노래를 한 그런 부라는 뜻인데요. 말뜻 그대로 타락한 세상의 일면을 폭로한 그런 부로서 우리 교과서에서는 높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로 영물부에서 다루고 있는데 영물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을 합니다. 사실 영물부는 한대 이후에 위진남북조 시기에 가면 굉장히 중요한 장르로 자리를 잡게 되는 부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물부는 이 말뜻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거는 을다는 뜻이고요. 그죠? 물자는 사물입니다. 그래서 사물을 노래한 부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요. 특히 이제 우리 교과서에서는 통소부가 동한시대에 지어지는데 이 통소부가 나중에 발전된 형태로 위진남북조 영물부에 크게 영향을 끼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물부 같은 경우에는 물건의 유래와 그 모습, 성질을 섬세하게 묘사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 특히 우리 교과서에서는 여러 가지 영물부 중에서 예형의 앵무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앵무라는 새에 시인의 심정을 의탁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이제 제가 조금 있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말씀을 좀 드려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정도 해가지고 교과서에서 다루는 동한부의 개략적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